어, 삼월 한 달은 그 계속 수영복 이야기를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이제 수영복 신상이 나오는 시즌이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첫 번째는 움파인데요. 요번에 신상 아가이 패턴 나왔는데 움파 어, 너무 예쁘고 제가 소개 꼭 시켜드리고 싶었는데 그 계획을 움파랑 맞추지를 못해가지고 아쉬움 달래고자 어, 움파 예전에 팝업에 갔었는데 어, 그 랜덤 박스가 있었는데 그 랜덤 박스에서 고른 움파 제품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네, 짠! 구월 먼슬리, 작년 이십사 년도 구월 먼슬리인데 문플라워라고 해서 네, 짠! 예쁘죠? 어, 이렇게 보시는 거는 그냥 꽃무늬고 요런 꽃무늬 좀 많이 있다고 느껴지실 텐데 제가 얘가, 어, 입었을 때 착장 사진 한번 올려드릴게요. 보세요. 네, 이렇게 입을 때 되게 적당하게 잘 맞아요. 움파 제품이 제 몸에. 그래서 요게 지금 움파의 스몰 제품인데, 어, 요거 보시면은, 어, 네, 꽃무늬도 되게 예뻐요. 이게 물이 섞이지 않은 물감으로 이렇게 그린 그런 터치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림 한 장을 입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런 꽃무늬로 되어 있고 어깨끈이 좀 좁은 편으로 나오는 브이백인데 그렇다고 어깨 썰림이 있고 그런 느낌은 아니었고 이 움파의 브랜드를 좀 더 간결하게 표현해 주는 것 같아요. 이 끈이. 그리고, 어, 엉덩이 컷은 미들 컷 이고 그 다음에 엉덩이 커버리지도 되게 적당하게 잘 감싸줘서 네, 움파 제품 되게 좋아요. 아니, 움파는 원단이 참 좋은데 이 원단이 저번에도 설명드렸듯이 굉장히 실키한, 어, 비단 같은 그런 원단이고 안감은 지금 이렇게 검정색 네, 어, 착용감이 굉장히 좋은 그런 안감이에요. 이게 스판기도 되게 좋고 얇으면서 저는 움파 입고 이 움파의 이 원단에 되게 반했어요. 요 움파의 요 원단이 참, 네, 몸을 잘 잡아주면서도 그렇다고 몸을 불편하게 하지 않고, 네, 물드러움 같은 거 전혀 없고요. 너무너무 좋은, 네, 아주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움파의 문플라워 제품. 네. 이제 쿠폰 할인 받으시면 한 육만 팔천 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 너무너무 아쉽게도 사이즈가 엑스스몰밖에 안 남아있어요. 그래서 저보다 더 좀 마르신 분이나 작으신 분들, 어, 선택하실 수 있게 사이즈는 그렇게만 남아있는데 일단, 어, 움파라는 제품을 너무 소개시켜 드리고 싶고, 어, 여러분들, 어, 신상 나오실 때 아니면 움파 물건 중에 마음에 드시는 물건 있으시다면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레몬슈가. 네, 레몬슈가예요. 레몬슈가는 저번에 트위드 시리즈를 어, 레몬하고 오렌지 어, 소개시켜 드렸는데 트위드 이어 요거는 블루 색상이에요. 그래서 트위드 블루인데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얘가 네, 트위드 제품, 음, 다른 트위드 시리즈랑 다르게 뒤에 등이 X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삼각형 모양이 나게 X백으로. 그리고 레몬슈가의 요 끈은 그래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너비가 좀 있는 끈이고, 레몬슈가 한 겹 제품이에요. 레몬슈가 요 안쪽에 한 겹. 그리고 얘는 이렇게 포일, 어, 바깥에가 살짝 반짝이가 살짝 있어서, 근데 과하지 않아요, 포일이. 그래가지고 이렇게 짜반짜반하게 어, 영롱하게 그냥 이렇게 포일이 있고 잘 늘어나고요. 요거 착장 사진 제가 한번 입은 거 보세요. 요거 사이즈는 지금 미디움 사이즈 제가 입었고, 어, 그리고 어, 엉덩이 coverage는 한 미들 컷 정도인데, 레몬슈가의 미들 컷들은 엉덩이 뒤쪽이 완전히 감싸는 그런 컷은 아니거든요. 근데 저는 레몬슈가의 요런 컷이 가장 적당한 컷으로 보여요. 엉덩이가 너무 넓적해 보이지 않으면서 너무 하이 컷으로 하면 또 사실 엉덩이 살이 너무 바깥으로 많이 나오면은 좀 불편하기도 하잖아요. 적당하게 엉덩이 선이 예뻐 보이면서도 음, 되게 적당한 coverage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엉덩이 뒤태는 레몬슈가의 뒤태가 가장 예쁘지 않나? 이 디자인이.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네, 비키니 라인만 살색으로 한 겹 더 되어져 있고요. 음, 전체적인 깔끔한 마감, 레몬슈가만의 네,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마감이 좋아요. 네, 하지만 요즘 얼마나 수영복이 많이 나와요. 정말 종류별로 이름도 잘 기억도 못하겠고 또 여러 가지 진짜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요 레몬슈가 트위드 제품은 아직 트위드 느낌이 나는 원단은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 레몬슈가만 가지고 있는 이 트위드의 느낌의 수영복이라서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네, 소개시켜드리고, 이 트위드가 음, 보기보다 입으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네, 트위드만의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검정 수모와 이렇게 매칭하셔서 이렇게 코디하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예쁜 느낌, 그리고 굉장히 여성스러운 느낌. 짠! 이게 뭘까? 이게 뭐냐면 여러분, 어, 수영복이에요. 수영복인데 이렇게 케이스에 오는데 이게 사이일이라는 브랜드거든요. 근데 제가 얘를 언제 어떻게 알게 됐냐면, 왜냐면 인스타를 보다가 릴스를 막 이렇게 넘기면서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 아이가 보인 거예요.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짠! 이렇게 열면 <laughs> <laughs> 죄송해요. 언박싱은 안 돼요. 제 성격이 급해가지고 빨리빨리 열고 저 이거 입고 수영장도 다녀와서 입수도 했어요. 그래서 다 이렇게 리뷰해드려야 되니까 입고 빨리 수영해야 돼서 언박싱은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귀여운 주사위 상자에 온다는 거. 네, 귀엽죠? 네, 짠! 네, 이렇게. 근데 제가 이게 사일이라는 이 브랜드가 어, 단 하나, 요, 요 수영복 하나 지금 만드셨어요. 그리고 요 수영복에 맞는 요 수모. 수모 너무 귀여워. 딸기우유 곰돌인데, 네, 요렇게 만드셨는데, 보세요. 이렇게. 예쁘죠? 핑크. 딸기우유 핑크. 너무 예쁜데, 제가 얘가 왜 한눈에 반했냐면, 릴스를 보다가, 어, 이렇게 이렇게 보는데, 어, 곰돌이 수영복 핑크. 일단 핑크라 눈이 한 번에 가긴 했어요. 근데 딱 곰돌이 느낌인데, 이 곰돌이가 약간 스펀지로 물감을 이렇게 적셔서 딱 찍은 느낌의, 어, 핑크색 진해 원단에 이렇게 곰돌이 물감을 이렇게 짝짝 스펀지에 적셔서 딱딱 찍은 그런 느낌이 나는 어, 네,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굉장히 힙하면서 예쁜 거예요. 요게, 어, 받아보고 한 번 더 놀랐어요. 왜냐면 아직 테스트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으니까 예상을 하면서 제품을 받았는데, 어, 이거 원단하고 마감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핑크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한번, 어, 도전해보시는 거 괜찮으실 것 같아요. 감이 있어요. 되게 도톰한 겉에 원단으로 되어 있고, 안감 같은 경우는, 어, 두 겹 원, 두 겹 수영복이에요. 근데 안감 같은 경우는, 어, 약간 스판기가 있는 면 소재처럼, 네, 되게 살결에 닿아도 편안한 그런 안감으로 되어 있는데, 안감도 핑크예요. 그래서 물속에 들어갔을 때 색 변화도 없고 굉장히 상큼한 딸기우유 색깔 이라고 할 수 있어요. 끈, 끈하고 요 가슴 라인, 요 테이핑 된 거 있죠. 요게 바이어스 된, 이렇게 테이핑 된 요 테두리들, 요런 테두리들이 조금 더 도톰해요. 얇지 않고 도톰하게 테이핑이 돼 있어서 뭔가 형태가 다 딱딱 살아 있어요. 근데 요런, 요런 봉제선이나 요런 마감들, 요런 것들이 굉장히 깔끔해요. 그래서 우와, 뭐야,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하고 군더더기가 없잖아. 네, 그래서 우와, 굉장히 잘 만들었네? 그 느낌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사일이라는 마크가 엉덩이 뒤쪽이 아니고 옆구리에 이렇게 자수로 사일, 요런, 요런 옆구리에 이렇게 풀타임도 이렇게 자수 돼 있잖아요. 그 자리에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요거 지금 제가, 어, 미디움 사이즈 착장한 영상 한번 올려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좋은 브랜드를 만나면 약간 흥분하잖아요. <laughs> 그럼 말이 많아져요. 여러분 좀 이해해 주세요. 어, 네, 착장한 사진. 요거 미디움으로 받았는데요. 어, 제가 스몰로 받을까 했었어요. 스판기가 있어 보여서. 근데, 어, 스몰이면 가슴컷도 좀 낮고 엉덩이 coverage도 조금 작아진대요. 그래서 요거 미디움이 좋으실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셔서 제가 미디움으로 착장했고 정말 말씀대로 미디움이 너무너무 잘 맞았어요. 굉장히 편안했고 요거 입고 여러분 제가 수영 거차게 했는데 물 들어옴 없었고 입고 벗기도 너무 편했고 그래서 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초창기에 로레카 수영복을 만났을 때 제가 되게 감탄했던 그 느낌이 있거든요. 어, 여기 브랜드 뭐야? 약간 그렇게 어, 무게감이 있는 수영복. 어, 가볍지 않아요, 여러분. 무게감이 있는 수영복인데 굉장히 탄탄하게 잘 만든 그런, 그리고 굉장히 마감이라든지 봉제력이 되게 좋았거든요, 로레카도. 그런 식으로 이 사일이란 이 브랜드도 되게 야무지게 잘 만들어진 수영복이에요. 그리고 이런 네, 내구성도 되게 좋을 것 같고 꾸준하게 잘 입을 수 있는, 거기에다가 곰돌이, 핑크 곰돌이 딸기우유색 바탕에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벌써 지금 너무 설레이실 것 같은데 이렇게 수모까지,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어, 나와 있고 가격대는 팔만 원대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한번 어, 선택해 보시고 어, 입어 보시면 아, 괜찮네, 수영복 참 예쁘다, 그리고 잘 만들었네, 이런 느낌 받으실 거예요. 이렇게 겹치지 않으면서 흔하지 않고 제품, 슈가베어 제품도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려요. 예뻐요, 예뻐요. 수영 가방인데요. 요즘 이거 되게 핫한 수영 가방인데 어, 저한테도 이렇게 보내주셔서 제가 한번 소개도 우리 구독자님들 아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이미 어, 게, 계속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계속 이제 restock 되고 있는 그런 수영 가방인데 어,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어, 아시는 분은 아실 것 같아요. 이미 구매하신 분도 많으실 것 같고, 어, 이건 오픈클락이라는, 네, 수영 가방이에요. 근데 실리콘 수영 가방인데 이게 이제, 어, 이렇게 밀폐력이 있어요. 그래서 도시락통 닫듯이 닫아요. 닫으면, 어, 물이 새지 않는 그런 밀폐력을 갖고 있는, 귀엽죠. 요번에, 어, 초록 색깔, 저는 초록 색깔을 선택했는데, 네, 상큼하고 너무 예뻐요. 그쵸? 얘를 이렇게 도시락통 따듯이 이렇게 열어요. 일단 디자인도 너무 귀엽잖아요. 만두백처럼 생겼는데 전체적으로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딱 열면 보세요. 짠! <laughs> 이렇게 바가지가 돼요. 네, 이렇게. 너무 좋죠. 이게 왜 좋으냐면 여러분, 우리 상태, 수영장 물이 가득 머금은 이 상태에서, 어, 여기다 넣는 거예요. 그쵸? 물, 찬물 딱 담아서 딱 넣어놓으면, 그쵸?
너무 사이즈 적당해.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제 저는 온다다시 바디워시 쓰고 있으니까 염소 제거되는 코로나에 몇 방울 떨어뜨려 찬물에 조물조물 이렇게 딱 세워놓는 거예요. 바, 바가지처럼. 네, 물바가지처럼. 그런 다음에 이제 편하게 이제 씻고요. 음. 그런 다음에 얘를 씻고 나서 얘를 덜어서 찬물에다가 수영복을 조물조물해서 이제 물기, 거품기랑 이제 다 뺀 다음에 그럼 벌써 락스 냄새가 많이 줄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탈수기에 돌려서 가져가기도 하고, 탈수기 사용 싫으면 아무래도 이제 수영복을 오래 사용하시려면 탈수기는 보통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잖아요. 그럼 그대로 그냥 수영, 수, 수건이나 이런 데다 꾹꾹 짜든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쭉 짜요. 그럼 물이 좀 살짝 축축하긴 해도 이렇게 이렇게 꾹꾹 짠 다음에 여기 넣으면 돼요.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수모를 넣어요. 수모를 이렇게 넣고, 자, 닫을 때는 이렇게 손을 딱 넣으면 이렇게 닫힙니다. 닫을 때도 되게 느낌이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딱 닫아요. 도시락통 닫듯이. 네. 이렇게. 그러면 너무너무 귀여운 만두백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실리콘 만두백. 근데 이게 더 좋은 건, 네, 물이 새지 않는다는 거. 너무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거 초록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저는 이 초록색이 눈에 한눈에 딱 띄더라고요. 그래서 음, 마켓코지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요거, 어, 오픈클락 제품. 네. 이렇게, 이렇게 들고 <laughs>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만 이천오백 원에 어, 구매하실 수 있고, 배송비 삼천 원까지 하니까, 아, 이만 오천오백 원이 되겠네요. 그래서 가격은 한 그 정도. 이슈가 하나 있었는데, 제가 쿠폰 코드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드리는데 신고가 들어왔어요. 이게, 어, 뭐, 무슨 신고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보내주신 연락처로 제가 이제 쿠폰 코드를 드리는데, 그 쿠폰 코드 드릴 때 제가 메시지로 이렇게 드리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광고라는 표시와 무료 수신 거부라는 그 전화번호, 여러분들에게 쿠폰 코드가 전해져야 되더라고요. 저는 뭐 알아요. 몰랐지. 그리고 그냥 저는 이제 여러분들 쿠폰 해서 저렴하게 구매하시라는 그냥 그런 마음으로만 했는데 이게 신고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우와, 조금 놀라기도 했고, 어, 놀라기도 했고, 그 다음에, 어, 이게 어떤 홍보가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처럼 제가 하는 건데도, 아, 이렇게 신고가 들어갈 수 있구나 하니까 좀, 어, 속상하더라고요. 어, 속상했고, 그 다음에, 어, 이게 제가 이렇게 수영복은 협찬을 받아요. 협찬을 받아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는 건데, 어, 이 쿠폰 코드는 제가 막 쫄라서 회사에게 좀 우리 구독자님들 좀 저렴하게 하실, 하, 구매하시게 좀 혜택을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받아오는 거지, 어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매를 하신다고 해서 어떤 제가 특별한 이면이 남거나 그런 행사는 아니었는데, 어, 이렇게 뭔가 어, 그래서 저는 아주 기분 좋게 선물 드리듯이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쿠폰 코드를 드린 거였는데, 이것도 다 광고 형태로 해서 문자를 드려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또 하나 배우기도 했고, 어, 그, 이 앞으로는 여러분들에게 문자가 드릴 때 광고라는 문구와 무료 수신 거부라는 문구가, 어, 담겨서 여러분들에게 갈 거예요. 그렇게 좀 속상한 일, 깜짝 놀라는 이슈가 하나 있었고, 두 번째는 플롱제예요. 저는 플롱제라는 이 수영복이 너무 좋기 때문에 한번 제가 이제 소개를 못 시켜드린 수영복도 있고 해서 이 플롱제 제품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어, 그, 이 플롱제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입는 신축성이 좋은 그런 수영복하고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플롱제는 굉장히 타이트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날렵한 그런 수영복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입으시면 사이즈를 저는 이제 심지어 반 사이즈 줄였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스몰하고 미디움의 중간인데 저는 그냥 스몰을 입은 그 착장 영상이에요. 근데 사실 저도 한 미디움이면 적당하겠다라고 말씀드렸듯이 반 사이즈는 up하시는 게, 어, 사이즈를 한 사이즈 정도 up하셔도 괜찮으신 그런 제품이긴 한데, 제가 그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담았어야 되는데, 어, 그거를 좀 자세하게 못 담았던 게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 어, 이게 구매하신 분들 중에 너무 어깨 썰림이나 이 가슴통도 너무 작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저도 너무 속상하고, 아, 그러셨구나. 제가 너무 죄송스럽더라고요. 더 정확하게 알려드렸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여러 제품하고 함께 이 플롱제 단독으로 드렸으면은 조금 더 자세하게 드렸을 텐데, 여러 제품 섞여서 이제, 어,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이 사이즈의 안내가 조금 미흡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좀 더 정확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면, 하이컷이 굉장히 익숙하신 분들, 음, 뭐 졸린을 즐겨 입으신다든지, 어, 이렇게 미들컷 좀 답답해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 플롱제 제품 너무너무 좋다고 하실 거예요. 어, 너무 놀랐던 건, 어, 이렇게 굉장히 타, 이게 좀 적은 면적으로 입는 수영복인데도 불구하고 물이 전혀 들어오지 않고, 그 다음에 어, 정말 착붙이에요. 어, 수영할 때 전혀 거스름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 처음에 저도 요, 여기 가슴이 좀 쨍기기도 했고 어깨가 좀 썰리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어깨가 눌리는 그런 감, 좀 답답한 감이 있기는 있었는데, 어, 요거를 좀, 좀 그래서 제가 좀 미디움으로 입었으면 더 좋았을까? 그런 생각도 한 건데, 어쨌든 간에 미디움을 입었어도 압박감이 막 그렇게 줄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 이게 수영복이 이렇게 확 감아주는 수영복이에요. 이게 다이빙 하죠. 어, 이렇게 스타트 할 때 다이빙하는 스타트 있잖아요. 그러면 물이 확 들어오니까 막 물이 확 들어오잖아요. 그럴 때도 아마 물 안 들어가실 거예요. 어, 그 정도로. 그래서, 음, 오히려 저는 이제 이건 자유수영 때 입어요 라고 하시지만 이건 강습용으로 더 잘 맞는 수영복이 아닐까? 사실은. 왜냐면 정말 운동에 되게 최적화된 그런 수영복이라는 느낌이 사실 저는 들어요. 근데, 어, 보통 하이컷이 익숙하지 않거나 막 끌어올려 입는 게 익숙하지 않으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게 수력하고 상관없이 개인적인 취향으로 노출이 싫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러신 분들은 사실 이 플롱제 제품은 좀 불편하시다고, 왜냐면 이렇게 너무 확 올리는 거 싫으시면 당연히 어깨는 더 이렇게 내려가야 되니까 어깨 더 썰리시고 이러니까. 그래서 요런 이 내용을 더 담았어야 되는데 이게 분량도 있고 하다 보니까 막 이렇게 다 자르고 이렇게 간단하게만 나가다 보니까 어, 이렇게 조금 사이즈가 맞지 않으셨다든지 아니면 생각과 너무 달랐다든지, 왜냐면 디자인 자체가 너무 예쁘니까, 그쵸? 어, 근데 입었을 때는 또 그렇지 않았으니까 내 생각과 너무 다를 수 있었겠다 이 생각이 들어서 아, 이게 좀 너무 죄송스럽기도 하고 속상, 같이 속상한 거지 뭐. 왜냐면 제가 그 마음을 알아요. 중에 어, 꼭 필수재가 아니기 때문에 안 사도 되는 거잖아. 수영복은 있는 거 그냥 입으면 돼요. 근데 이거를 제가 그냥 예쁜 거 기분 내고 싶어서 정말 정말 고민하다가 하나 고르거든요. 근데 그게 만약에 내 마음에 안 들거나 불편하거나 이러면 어, 너무 속상하지. 진짜 너무 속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마음을 알아서 아, 같이 너무 속상했고, 그 글을 보면서 너무 속상했고, 그리고 너무 또 사실 죄송스럽기도 했고. 그래서 아, 이런 제품은 조금 더 상세한 사이즈 안내, 그리고 상세한 착용감 안내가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사실 댓글 보면서 막 이렇게 눈물도 막 흘리고 막 이래요. 감동해서 흘리기도 하고 막 속상해서도 흘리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좋은데 어떡해요. 이런, 그런데도 좋은데 어떡해. 네, 어, 미흡한 점도 많을 텐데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따뜻한 댓글 달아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사랑해요. <laughs> 감사하고요. 그리고 다음에도 또 재밌는 내용, 진짜 멋진 아이 데려올 거거든요. 누구나 다 사랑하는 그런 아이가 아닐까 싶은데 다음 주 영상도, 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이제 갈게요, 여러분. <laughs> 어, 다음 한 주도 즐겁게 수영하자고요. 갈게요.
안녕! <laughs>